포기해도 된다 입니다.
사랑해. 천재.
굉장히 아이디어가 기발하고 창조적이다.
오늘 월급날이네 이러면 기분 좋습니다.
뭘 성공했다고 했을 때.
뭐 잘한다 이런 말 들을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포기해도 된다 입니다. 이유는 자꾸 사람들이 포기하지 말라 그러는데 그래서 계속 포기하고 싶거든요. 그래서 가끔 포기해도 된다 라는 말이요 듣고 싶고요. 그럴 때마다 계속 안심이 돼요.
기쁠 때 뭐 손주들이 무슨 좋은 일 저거 했을 때 말할 때가 기쁘지.
진짜 그냥 있는 그대로 혜지야 너 예쁘다 이런 말이나 오늘따라 뭐 머리가 잘 어울리는 옷이 예쁘네, 오늘따라 너다운 게 좋다 이런 말. 네.
아이 착해, 아이 예뻐 이런 소리에 너무 이제 길들여져서 살았달까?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나는 착해야 돼 라는 게 나도 모르게 그게 이제 내재돼 있었던 거죠. 그런 속에서 살았었던 것 같아요. 살았어요.
나를 인정해주는 말을 해줄 때가 가장 기쁘죠. 내가 해왔던 것, 뭐 어떤 그 마음가짐을 칭찬해준다 할까요? 북돋아주는 그런 말에 가장 힘이 있었죠.
저를 가장 기쁘게 한 말은 그동안 애썼다, 뭐 고마워, 뭐 감사하다.
역시 너밖에 없다. 네.
너가 무엇 무엇에 도움이 됐어? 너가 필요해 이런 말.